그날 밤 제 인생에서 가장 섬뜩하고도 아름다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 익숙한 내 방에서 낯선 인기척이 느껴졌습니다. 잠결에 눈을 떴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 집에 도둑이 들었다. 심장이 쿵하고 발밑으로 떨어지는 듯 했습니다. 평생 영화에서나 보던 일이 내게 벌어지다니. 아찔한 건 금고에 넣어두지 않고 침대 옆에 둔 천만 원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 돈이 없었다면 아마 저는 이 이야기를 할 기회조차 없었을 겁니다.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 도둑은 뜻밖에도 앳된 젊은이였습니다. 스무 살 남짓해 보이는 그는 시퍼런 과도를 제 목에 겨누며 소리쳤습니다. 가진 돈 전부 내놔. 안 그러면 죽여버리겠어. 죽음이라는 단어에 온몸의 털이 곤두섰지만 이상하게도 제 입에서는 뜻밖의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내가 돈을 주면 날 죽이지 않을 건가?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도둑의 눈빛이 흔들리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그래, 당연하지. 대신 있는 돈 다 내놔. 거짓말하면 죽을 줄 알아. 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지만 마스크 위로 보이는 눈매가 왠지 모르게 슬퍼 보였습니다. 아마 미쳤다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는 도둑질을 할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젊은이, 대체 언제부터 이랬나? 조용히 묻자 그는 잔말 말고 돈이나 꺼내 라며 칼을 제 목에 거의 닿을 듯 들이밀었습니다. 하지만 칼을 쥔 그의 손은 바들바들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떨림은 마치 절박한 외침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죽음이 코앞인 아흔이야. 자식들도 다 키워 손주까지 다 봤지. 이 나이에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어. 잔말 말고 빨리 돈 내놔. 제 목소리는 오히려 그를 다독이듯 차분했습니다. 격앙되어 있던 그의 목소리는 오히려 금방이라도 터져버릴 것 같은 위태로움이 느껴졌습니다. 돈 줄게. 자네가 원하는 것을 다 줄 테니 우리 거래하는 게 어떻겠나? 도둑질이 아니라 내가 자네에게 빌려준 것이면 어떻겠어? 도둑은 깜짝 놀란 듯 저를 쳐다봤습니다. 내가 잔머리 부리는 것으로 보이나? 이 나이에 젊은 자네에게 이런 큰 돈을 그냥 주겠나? 만약 도둑질이 이번이 처음이라면 자네 인생에 오점을 남기면 안 되지 않겠어? 나는 우주만큼 살았으니 돈은 그저 치부일 뿐이지만 자네는 너무 아까워. 내가 양보할 테니 빌려주는 것으로 하지. 그 순간 도둑의 눈에서 눈물 한 방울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마스크 위로 그의 눈가가 촉촉하게 젖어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간이 부었나 봅니다. 가늘게 떨리던 그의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왠지 모르게 제가 그를 위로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아, 못해먹겠네.
도둑은 마스크를 벗어 던지더니 제 앞에 털썩 주저앉아 어린애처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도둑 체면이 말이 아니구만. 이런 마음으로 어떻게 도둑질을 하려고 그랬어? 도둑은 묶여있던 제 손을 풀어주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그의 얼굴을 마주했습니다. 앳된 얼굴에는 회한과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무슨 사연이 있는 거야? 그렇지? 제 어머니가 혈액투석 중이신데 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요. 돈이 너무 쪼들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창문을 열어 깊숙한 곳에 넣어두었던 금반지와 목걸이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손주줄 요량으로 꽁꽁 싸매어 두었던 돈뭉치를 그의 품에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나가려는 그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괜찮네. 그냥 나가면 돈이 되는 건 아니지 않나? 이 돈은 빼앗긴 게 아니라 청년에게 빌려준 것이네. 나중에 정말 성공했을 때 갚으면 되는 걸세. 그는 다시 어린애처럼 펑펑 울었습니다. 제가 열심히 일해서 반드시 이 빚을 갚겠습니다. 그래, 그거면 된 겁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한 행동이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로 인해 한 사람의 인생이 달라졌다면 저는 그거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아직 우리 사회가 서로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화면을 두 번 누르고 팔로우 구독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을 남겨주세요.